안녕하세요. 사랑하는 성도님, 주학선 목사입니다. 오늘도 대림절 묵상에 참여하신 성도님을 사랑하고 축복합니다. 오늘은 십이월 십사일 묵상입니다. 성경 말씀은 누가복음 칠 장 이십이 절입니다. 눈먼 사람이 다시 보고, 다리 저는 사람이 걷고, 나병 환자가 깨끗해지고, 귀먹은 사람이 듣고, 죽은 사람이 살아나고, 가난한 사람이 복음을 듣는다. 아멘. 세례 요한은 두 제자를 예수님께 보내 물었습니다. 선생님이 오실 그분입니까? 그렇지 않으면 우리가 다른 분을 기다려야 합니까? 예수님의 친척이요 하나님이 세우신 선지자 세례 요한조차 예수님이 오실 메시아임을 확신하지 못하는 시간이 있었습니다. 그만큼 그리스도의 오심은 크고 놀라운 일이었습니다. 새로운 시대의 시작을 알아차리는 것은 결코 쉬운 일이 아니었습니다. 예수님은 요한의 제자들에게 그가 판단하기에 충분한 증거를 말씀하셨습니다. 눈먼 사람이 다시 보고, 다리 저는 사람이 걷고, 나병 환자가 깨끗해지고, 귀먹은 사람이 듣고, 죽은 사람이 살아나고, 가난한 사람이 복음을 듣는다. 이것이 복음의 새 시대가 열린 곳에서 일어나는 새로운 일들입니다. 예수님이 가시는 곳에 놀라운 일이 일어납니다. 예수님이 함께 하시는 곳에 기적과 치유와 회복의 기쁨이 선포됩니다. 바로 이것이 성탄절에 고통받는 세상에 주시는 하나님의 선물입니다. 세상의 어떤 권력자도, 어떤 사업가도, 어떤 학자도 줄 수 없는 오직 그리스도 탄생으로 열어주신 은혜입니다. 그리스도의 다시 오심으로 은혜의 구원이 완성됩니다. 우리는 은혜로 주신 복음의 시대를 살면서 완성될 그날을 고대합니다. 주님이 행하시는 모든 일은 계획된 것이며 다시 오시는 그날에는 새 하늘과 새 땅이 열리고 완성된 하나님의 나라가 임할 것입니다. 다가오는 새날은 깨어 기도하며 마음과 삶을 준비하는 사람에게 은혜의 선물로 주어질 것입니다. 오늘의 기도입니다. 주님, 깨어 기도하며 준비하게 하소서. 아멘. 오늘의 묵상입니다. 오실 그분이 그리스도이심을 어떻게 확신할 수 있습니까? 오늘도 주님의 은혜와 평화가 사랑하는 성도님의 삶에 가득 넘치기를 축복합니다.